얘들 안녕, 안녕, 안녕.
예뻐요, 언니.
얘들아, 잘 지냈어 모두? 아, 진짜 오랜만이야.
천주교네 누나.
진짜.
미모가
와, 천,
내가 요즘에 또 나는 저걸 했으니까, 전통했으니까 걱정하지 말래.
천주교.
넥스트 레벨 때문에 살이 <laughs> 너무 많이 빼가지고 근데 다시 돌아오지 아직 않았어.
아, 진짜 좋았어요.
어, 어.
멋져요, 언니. 오늘 공연 너무 멋있었어요.
아직까지는 여름 몸을 유지하고 있으나 이제 가을이 돼서, 아, 왜냐면 너무 너무 힘들게 뺐더니 이게 혹시 건강상에, 아, 오늘도 너무 무대하는데 조금 살이 쪄야겠다 생각이 좀 들어. 이게 뭔지 알지?
체력적으로.
어, 약간 그 힘이 있잖아.
아,
밀어가는 힘이. 어우, 너무 말, 아, 나 말, 내가 말라서 소리가 안 나온다는 느낌이 오랜만에 들었어.
와,
그래서 되게 S E S 때 <laughs> 갑자기 막, 어. 그래서 얘들아, 근데 너무, 아, 나도 너무 반가워서 막 설렌다. 진짜 오늘 그래서 오늘 특별히 우리 팬들 많이 올 것 같아가지고 <laughs> 많이 팬들 또 와줄 것 같아가지고 또 우리 팬들 생각하면서 선곡도 오랜만에 무대 서는 마음으로 또 선곡을 이렇게 해봤어.
예뻐요, 언니.
어땠어?
너무 좋았어요. 최고예요. 멋있어. 에스에스
연습을 많이 못해서 좀 미안하긴 한데 너무 이제 하루 일주일에 한 번씩 공연을 하다 보니까
오늘도 봤어요.
고맙고 너무 혹시 여기 밀양 말고도 뭐 다들 부산에서도 오고 막 대구에서도 오고 아, 나 너무, 너무 멀리서 와줘서 고마워. 다 같이 뭐 이렇게 내가 오늘 처음에 아, 단체 사진이라도 찍어주고 싶은데 나도 궁금한 건 없어요? 네, 다 같이 이렇게 우리 매니저님한테 찍어달라고 할까? 네. 아니, 너무 오랜만이다. 진짜. 편지를 받아 주세요. 아, 너무 고마워. 고마워. 진짜 우리 팬들 너무 고맙고 내가 아, 나 오늘 사실 너무 S E S 노래를 좀 많이 선곡해서 어, 진짜 고마워, 고마워. 좀 고마워. 어, 주세요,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받아 주세요. 아, 그래서 그 우리 팬들이 많이 안 오면, 우리 팬들이 많이 안 오면 살짝 어, 이걸 이 노래 누가 같이 부르는데 오늘 또 같이 불러줄 수 있는 팬들이 많이 와서 너무 고맙고, 어, 진짜 나는 다시 무대 서는 건 팬들 때문에 항상 진짜 기다렸는데 이게 너무 짝사랑처럼 날 이게 안 해줘서 너무 고맙고, 음, 너무 고마워. 살 뺀 보람을 얘기해줘서 고맙고. <laughs> 어, 근데 나 허락받고 싶어. 나 살짝 요즘 너무 몸이 너무 뺐더니 허해서 그런데 다시 좀 가을만 좀 먹어도 되겠니?
네.
아, 지금 근데 이번 공,
아, 누나.
개안타,
이, 이번 공연 때까지는
알았다.
개안타.
버텨보려고 어, 상당히 유지를 했는데
삼 킬로그램 허용한다.
<laughs> 삼 킬로그램 회원간다.
그래, 뺄 수 있을 때까지만. 아, 나 항상 허, 팬들한테 허락받고 빼는 거 알지?
어.
삼 킬로그램 해서 다시 여름이 되면 다시 이제 그렇게 하기로 할게. 아, 내가 이번 여름에 너무 했더니 아니 아니 지금은 이제 빼고 일단 하고 이제 가을 겨울에 조금 팬들 허락 받고 조금 찔게.
더 찌셔야 돼요. 지금 너무 날씨.
요즘 힘들더라고. <laughs> 아니 내가 빈혈이 막 있더라고. 갑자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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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안 돼.
어제, 어제 안무 연습하고 순간 핑 도는 거야. 그래서 안 된다. 이러다 무대에서 쓰러진 거 아니야? 막 이래서 아무튼 보여줄 거 다 보여줬으니까 이제 좀. <laughs> 원래 그래서 오늘 공연 때도 원래 탱탑을 탱탑에 그냥 수트를 입을까 생각을 했었거든. 그래서 엄청 그거 많이 했는데 <laughs> 팬티가 이쁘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예뻤어요.
진짜
진짜 너무 예뻤어요.
뮤비, 뮤, 뮤비 때만 입고 왔지.
멋있어.
그래서 그냥 멀리서 다들 와준 어, 보람 있길 바라고. 그래서 진짜 사실 원래 시민회관 우리 이렇게 문화회관 공연은 사실 좀 더 대중적인 노래를 많이 했었어요. 대중적인데 사실 뭐 Believe in Love를 팬들이 아시지는 못하잖아. 아, 그래서 진짜 용기 내서 선곡을 했지.
찍고 계시.
<laughs> 아, 우리 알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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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장님은 진짜 나 뭐 우리 럭빈 스타일부터 다 만드신 분이니까.
영상인가요? 누나 누나 보더니 너 아직도 있니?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아직도 계셔주시고 우리 진짜 오랜 팬들인데 고맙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어, 나는 우리 팬들이 없어지지 않는 한 나도 계속 정, 정말 노래하면서 뭐 무대에 있을 것 같아.
더 많이 얘기하고 싶었는데 우리도 좀 이게 체력이 좀 안 돼가지고 소리를 지르기가 힘들
네. 소리를 지를 수가 없어.
아,
힘들더라고요.
너무 힘들어.
아 그래 마스크 뚫고
아,
네.
하기가 아 마스크 뚫고
아,
마스크를 뚫어야 되는데.
그렇지. 그래서 여기를 니네들 여기를 자크를 만들어서 착착.
아, 아, 이걸 이걸
정말 바로 왔어요.
아무튼 진짜 와준 게 너무 고맙다. 와준 게 너무 고마워.
아, 어, 진짜 운명이에요, 운명.
진짜? 어, 진짜.
네, 진짜 진짜 저 집에서
어, 진짜 축하해. 다행이다. 집에서 올 뻔했어.
누나, 칼리오페
정말 하늘이 도왔어요.
그래.
만들고, 어, 어,
아, 아, 지금 아, 칼리오페 디자인 이거 이거 이거.
디자이너.
어.
엄청 잘해.
아니 너무 잘 아니 우리 우리 아직도 너무 예뻐서 팬이잖아.
홈페이지.
아, 예.
너무 예뻐서.
고마워. 안 그래도 며칠 전에 또 심지어 성수동 지나가다가 우리 어 그거 뭐지? 연탄봉사 때 그린아트, 아, 그린아트 바자회 로고 만든 사람 친구. 그 친구도 만났어.
아,
지나가다가. 아무튼 어 다들 나한테 은인이지 뭐.
인연이라는 게
다들 고맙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내년에 또 많이 보게 될 거야.
너무 너무 실- 실장이 너무 잘.
너무 좋아요.
내년에 얘들아 우리 같이 찍자 이렇게 우리 실장님 찍어주시네. 실장님 찍어주시네. 이거 이거 실장님 찍어주시네.